자, 합니다. 여러 가지 운동. 그죠? 여러 가지 운동 나와요. 나오는데 제일 처음에 그 이제 등속 직선 운동 나오고, 그래서 속력과 속도, 속력이랑 그리고 방향 두 가지 되는 거 봐야 되는데, 여기 크게 보면은 자리 없다. 여기다. 먼저 속력이랑 그리고 방향. 근데 둘 다 일정해, 일정하다. 일정한 거. 이것이 이름이 뭐냐면 등속 직선운동. 오케이? 등속. 이것이 등속 직선운동인데, 먼저 속력이 일정하니까 등속.
네.
직선은 방향 일정한 거, 쭉 가는 거. 쉬어 아니요? 안 쉰다. 그래서 이렇게 된 그 경우의 운동이 곧 등속 직선운동이 되는 거고, 다음 두 번째, 속력이 일정하지 않아. 근데 방향이 일정해. 그죠? 일정하다. 이거 속력이 일정하지 않은데 하필이면 속력이 일정하지 않으면 뭐야? 속력이 변하는 거지?
음.
속력이 변하는데 속력 변화가 일정한 거야. 하필이면 돼. 속력 변화가 뭐야? 가속도.
아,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 이러면 등가속도 직선운동. 그죠? 그래서 등가속도 직선운동이다. 해주면 돼. 이거? 오케이. 세 번째, 속력이 일정. 다시 말하면 빠르게.
음.
그러니까 속도가 아니고 속력이다. 그죠? 빠르게 일정하고, 근데 방향이 일정하지 않아. 됐나? 오케이? 얘는 이것이 얘 이름은 물론 방향이 일정하지 않으면 방향이 변하는 거다.
음.
방향 변하는데 그 방향 변화가 일정해. 됐나? 오케이? 그래서 빠르게는 일정한데 방향이 변화가 일정해. 됐나?
네.
그치? 방향 변화 일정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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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얘는 뭐돼? 원돼, 원. 됐나? 원궤도를 돌면서 운동하는 모습이야. 됐나? 방향 변화가 일정하지 않으면 안 돼. 일정해야 돼. 됐나?
네.
이때 다 일정한 거? 일정하게 변한다, 일정하게 변한다. 이때 얘는 등속 원운동. 이해가나?
네.
그쵸? 다음에 둘 다 일정하지 않아. 됐나? 오케이? 다 변하는 거. 우리 때는 이제 변화율이 뭐 일정하다 그건 무시하고 둘 다 변하는 거.
네.
그 얘가 뭐냐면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이랑 또 뭐냐면 그 진자 운동. 진자가 뭐냐면 시계축 또는 우리가 바이킹 운동. 근데 진자 운동. 이 두 가지. 됐습니까?
네.
여기서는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메인 포인트가 이 두 가지 메인 포인트고 이 두 가지 나머지는 두 말로 하는 거.
음.
이건 나중에 너네가 이거 고3 때 그때 그 물리학 2 하면 그때 나와. 그때에서 하는데 왜 그러면 자, 해보자. 직선. 직선이니까 쭉 가죠? 쭉 가는 거. 우리가 그 고2 때까지 보면 그 물체 운동할 때 전부 다 쭉 가는 거. 직선 상태가 움직임. 그러니까 쭉 가는 거 아니면 갔다가 다시 오는 거야 하는 거.
음.
근데 원은 보자. 직선 해보자. 뭐 1차원이야 이거? 1차원.
원은 뭐야? 어떤 모습이야? 2차원 2D.
네.
2D니까 2D를 표현을 어떻게 해주냐면 좌표로 표시해. 좌표 X축, Y축 좌표를 표시한다고 하다 보니까 어느 한 점이 좌표 어디인지 표시할 때 우리가 그것을 하나의 식으로 표현하려고 하면 우리가 이제 사인, 코사인 써야 돼. 됐나? 그래서 그것은 나중에 고3 때 그때 한다고. 폼 운동 다 똑같아. 우리 사인, 코사인 통해서 우리가 그 좌표가 무엇인지 다 구하는 거. 됐나? 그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직선에서 움직이니까 이 두 가지의 메인이다. 그렇죠? 오케이?
네.
이것을 우리 뭐 그러니까 얘는 주로 말로 하는 거고 얘는 우리가 어떤 그 식으로도 또한 다 풀 수 있어야 돼. 이거 하면 되자. 그래서 이제 시간이가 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C 파트에서 1번에는 속력과 운동량이 모두 변하는 운동, 모두 일정한 운동, 일정하다. 일정하니까 그 모습 보면 우리 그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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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 이렇게 돼요. 됐나? 그래서 속력과 시간에서 보면 시간이 쭉 지날 때 속력이 그대로 일정하다. 됐나?
네.
어떤 운동? 등속 운동이고, 물론 좀 더 직선에서 움직이니까 전부 다 등속 직선 운동이고 라고 할 때 그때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는 일정하게 더 증가하는 거야.
등속이. 네.
됐나? 오케이? 라고 하죠. 속력 시간에서 면적의 의미는 이동거리.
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시간을 전부 다 나눠. 똑같은 시간 나눌 때 같은 이 면적, 됐나? 같은 이 면적, 이 면적이 이 면적이 곧 뭐냐면 그래서 넓이 의미 뭐라고? 이동거리.
네.
곧 이 시간 동안에 여기서 여기서 이동거리, 그죠? 이 면적은 이 그래프에서는 위로 올라간 높이다. 똑같은 시간 나누면 됐나? 이 올라간 높이, 이것이 곧 이 면적이야. 이거.
네.
다음 또 두 번째, 이 면적. 이 면적 넌 얼마니? 라고 할 때 이 면적, 물론 그 얘는 면적과 구할 수 있는 거. 우리가 그 이제 그러니까 사각형이다 보니까 면적과 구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 면적 얘는 여기서부터 올라간 높이 된다고. 이거다. 됐나?
네.
다음에 또 세 번째, 너희 면적은 됐나? 너희 면적. 이 면적은 이 시간 동안에 됐나? 올라간 높이 된다고. 오케이. 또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은 여기서부터 다시 또 올라간 높이대. 됐나? 오케이, 이거다. 여기서 보면 자, 이 면적 값이 다 어때? 다 일정하지?
네.
일정하니까 각 시간마다 올라간 y값, 그죠? y값. y값이 다 똑같다는 거야.
네.
이것이 어떤 운동? 등속 직선 운동. 등속이니까 일정한 빠르게인 거.
네.
물론 등속은 이제 정지가 아니고 어떤 빠르게 있는데 그 속력이 일정하다는 거. 그래서 시간이 지날 때 일정한 거리로 증가된 모습이야. 되나? 중요한 거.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속력이 일정하려고 하면은 힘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아니면 힘이 있더라도 그 힘이 합력이 0이면 되는 거. 된다. 그래서 어떤 물체가 받는 실제 힘, 그것을 우리가 말할 때 알짜힘 이라고 그래. 알짜힘.
저는 알짜 힘. 선생님 딱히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아무튼 힘이 아예 없던가 아니면 힘이 있더라도 알짜 힘이 0이면 되는 거. 0.
네.
이면은 그때는 물체는 등속운동한다 또는 등속직선운동한다. 뭐야? 보자. 보면 물체가 있어요. 물체 있어. 일로 움직여. V 움직여. 움직이는데 뒤에서 밀었어. F로 힘을 밀어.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돼 이게?
속력이 네.
더 빨라져? 이거 없고 반대 밀었어. 밀었다. 됐나? 어떻게 돼 이거? 얘는 밀어져.
느려져요.
근데 이 물체한테 동시 힘을 줘. 그냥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똑같아요.
그게 어떤 운동하게?
등속 직선.
맞지? 등속 직선 운동한다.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힘이 작용하지만 아니 힘이 있지만 실제로 이 물체가 받는 힘은 없는 것과 똑같은 거. 다시 말하면 이 물체는 알짜 힘 0이다. 됐나? 오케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알짜 힘이 0일 때 또는 아예 힘이 없거나 하면 그때 하는 운동이라는 거.
네.
우리 우주에서 물체가 움직이는 그 모습. 우리 중력이 그 거의 없는. 그래서 우주에서 물체가 움직이는 모습이 거의 그것이 전부 다 등속 직선 운동이야. 자, 문제. 약간 어려운 문제. 그러면 만일 물체가 쭉 가고 있는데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어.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직각으로 힘을 줘. 됐나? 됐나? 직각으로 힘 줘. 그럼 얘 어떻게 되게?
똑같아요.
무엇이?
속력이.
근데 힘 줬지. 힘을 주면 무엇이 변화가 좀 생길 거야. 됐나?
아, 방향.
그죠? 알죠? 운동 방향. 그래서 잘 보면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나가는 모습으로 힘이 없는 거지.
네.
그죠? 힘 주는 거 없어. 하지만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직각으로 힘 주는 거니까 이 물체의 빠르기는 그대로고 단지 옆으로 휜다. 휘는 거. 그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등속 직선운동 이것을 하려고 하면은 얘는 속도도 일정, 방향도 일정이니까 나?
네.
힘이 아예 없던지 아니면 힘을 받더라도 그 알짜 힘 0이면 되는 거야. 나?
네.
오케이? 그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이제 수직적인 어떤 힘도 힘이 아예 없던지 아니면 그 합력이 0이던지 다시 말하면 알짜 힘 0이던지 하면 할 수 있는 그 운동이다.
네. 네.
되십니까? 중요한 거. 그죠? 그냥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있구나 보면 돼요. 자, 문제. 기울기 얼마? 써있다. 0이죠. 기울기 의미가 뭐라고? 의미는 가속도. 그 기울기가 0이면 그 가속도 또한 0이다.
네.
가속도가 0이니까 속도 증가가 없는 거네.
네.
그래서 뭐야? 등속운동. 똑같다. 등속운동. 또 두 가지 그래프 변환도 같이 좀 할 수 있어야 돼 이거. 좀 됐다. 예인데 에스컬레이터, 무빙워크, 컨베이어 벨트. 이거 뭔지 아는 컨베이어 벨트?
네.
우리가 그 회전 초밥 움직이는 그 모습 떠올렸네요. 그래서 그렇구나. 이게 굉장히 쉬워요. 오늘 하이라이트 이것을 조금 하다 끝납니다 이제.
아, 애매한데 이거? 이번에가 뭐냐면 속력을 변하는 거. 속력이 변하는데 속력 변화가 일정한 거야. 맞나? 속력 변화가 뭐냐면 그 가속도, 이거 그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할 때 이걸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인데, 앞으로 쭉 가죠?
음. 네.
어떤 방향 변화 없어. 쭉 가니까 우리가 직선. 그래서 우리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 이게 말하는 거. 그래서 얘도 보면은 그러면 속도 변화가 있는 거지.
네.
그러면 힘이 있는 거 없는 거? 힘이 있는 거.
있는 거.
힘 받으면 속력이 증가하고 또는 감소하고.
증.
근데 속력을 더, 그러니까 힘을 더 많이 받으면 속력은 더 많이 증가 또는 더 많이 감소.
음.
근데 속력 변화가 일정하지.
네.
속도 변화 일정. 일정하니까 받는 힘은 일정하다.
네.
다시 말하면 일정한 크기의 힘 받으면, 그러면 이때 할 수 있는 운동이다. 그래서 한 번만 힘 받으면 아니고 그 주어진 시간 동안에 일정한 크기 힘을 쭉 받으면 그 물체는 등가속도 운동한다.
음.
오케이? 중요. 그래서 일정한 크기 힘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봐야 돼요. 그래서 알짜힘이 0 아니야. 그죠?
네.
알짜힘이 이제 일정한 값을 갖는다는 거. 해주면 돼. 라고 해서 그것에 대한 예 나와져 있는데, 자유낙하 운동. 이거 뭐 하는 거야, 자유낙하?
물체를 떨어뜨려요.
어떻게 떨어져? 어떻게? 잠깐만, 지금.
부중력.
자, 실험도구. 미안하다. 자유낙하? 뭐지, 이거? 떨어진다. 이거 대충, 이거, 그죠? 자유낙하. 자, 미안해. 자유낙하가 이거야?
네.
아니죠? 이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그냥 가만. 정지에서 떨어졌다고. 이거 자유낙하.
네.
이러면 되는데. 안 되죠? 미안하다. 그래서, 자, 자유낙하는 그 가만히 있다 떨어지는데 왜 떨어져?
중력.
중력. 자, 떨어지는 동안에 중력 크기는
9.8 m per sec.
그 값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안
그래서 일정한 크기의 중력이 작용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일정한 점점 빨라지는 모습이야.
네.
또 빗면 미끄러져 내려오는 그 물체 운동인데, 자, 빗면이 왜 내려올까?
중력.
중력. 물론 그때 보면은 자연낙하 그냥 아무것도 바닥에 아무것도 그냥 그냥 낙하하는 모습이고, 얘는 빗면 통해서 쭉 내려오는 모습이야.
네.
그래서 아무래도 빗면에서 내려올 때 그때 그 가속도 크기는 얘랑 좀 다를 거다. 그죠? 그냥 아니고 약간 더 옆으로 내려오니까 좀 다를 거지만 얘도 다 일정한 거다.
네.
이거. 우리 문제 풀 때 보면은 어떤 빗면의 어떤 그 마찰력 거의 무시해.
네.
그냥 빗면이 있는 것 뿐이야. 거의 이제 중력만 또 있는 것 뿐이고.
네.
라고 해서 이제 그냥 다 똑같은 가속도 갖는다 봐야 돼. 물론 그 값은 중력 가속도랑 다 똑같은 건 아니고 달라. 그래서 보면 저 옆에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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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아무튼 일정 크기 힘은 받는다는 것이 포인트고. 얘 먼저 보자. 얘 먼저. 자, 내려보자. 빗면에서 내려오는 그 물체 운동인데 P랑 Q가 있어요. 그죠?
네.
P는 질량 2m, Q는 M. 오케이? 라고 할 때 문제. P랑 Q에서 자, 중력 크기 누가 더 클까요? 중력 크기.
P.
중력 크기. 중력 크기. 중력 크기. PQ 누가 더 클까요? 그럼 질량이 얘는 2m이고 질량 M. 이거다. 자, 중력 크기 누가 더 크게?
아, 똑같아요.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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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러면 중력 가속도, 응? 중력 가속도 크기는 누가 더 크게?
똑같아요.
라고 하면 망하는 거 이거 망했다. 자, 이것이 뭐냐면, 자, 중력 크기가 뭔데? 이것이 무게. 자, 중력 크기의 무게.
중력. 네.
무게.
네?
자, 중력 크기의 무게. 이것이 무게.
네. 맞지 않아요? 아니, 아니.
중력 크기가 무게.
아, 목이.
이것이 뭐냐? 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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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오케이, 무게, 무게다. 네. 무게가 뭐야?
그.
그죠? 무게의 정의는 어떤 물체의 작용 중력 크기. 이거 얘는 질량에 비례한다.
네.
질량 M, 아니 질량 2M, M이지? 질량 이거 크지? 크니까 이게 크다.
네.
중력 크기는 P가 더 큰 거. 근데 떨어지면서 받는 그 이제 중력 가속도 크기는 다 똑같다. 네? 오케이? 우리 보면 이제 전에 이제 했던 건데 진공 중에서 쇠구슬과 그리고 깃털 떨고 누가 먼저 떨어져? 왜 떨어져?
똑같이
왜?
중력. 중력.
중력의 크기 똑같아서 하면 아니고 중력 가속도가 똑같아서.
네.
중력 크기는 달라. 중력 크기는 쇠구슬이 더 크지. 하지만 반대 중력 가속도 크기는 다 똑같다는 거야. 나중에 이제 뭐 시간 되면 다시 왜 그런지 그 증명해줄게 나중에. 뭐 식으로 다 하면 되는데 일단 중력 크기는 질량에 비례한다. 근데 중력 가속도 크기는 다 똑같다.
똑같아.
물론 그때 공기저항 무시하고 하는데 다 똑같다. 이것이 얼만데?
9.8.
9.8 m per sec 제곱이죠. 그래서 1초당 9.8 m per sec씩 더 증가한다. 그 뜻이야 이게. 시간이. 그래서 좀 기억 좀 잘하고 보면은 아이고 나왔습니다. 등가속 직선운동 해서 총 세 가지 나와요. 세 가지 나와요. 세 가지 나와요. 세 가지인데 시간이 좀 되려나? 이 세 가지 이것도 외워야 돼.
네.
그래서 이것을 못 외우면은 우리 문제 풀 때 좀 어려워져. 세 가지씩이다. 세 가지씩. 지워버려. 지워버리고 저것이 무엇인지 아, 시간이 애매한데? 안 되겠다. 증명은 다음에 시간이 애매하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것도 또 수업도 있는 거다 보니까 증명 다음에 먼저 외워야 돼. 이 세 가지 먼저 외워야지만 우리가 문제 풀 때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네.
됐습니까? 중요한 거.
네.
질문.
없어요.
없어요? 오늘 질문 여기까지. 아무튼 다음 시간에 우리가 그 이제 등가속 직선운동 이거부터 할 거.
네.
됐습니까? 질문! 딱히 뭐 배운 것도 없습니다, 우리.